미국 와서 놀란 점 세 가지 절망편. 첫 번째, 생각보다 교육 수준이 낮다. 우리나라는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도 많고 상식이라는 게 있잖아요. 미국 평균 사람들의 상식은 상상을 초월합니다. 제가 미국 오기 전에는 미국 사람들은 다 막 약간 젠틀하고 똑똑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애기, 특히 애기들, 애기들한테 뭐 감자칩 주거나 이런 건 되게 흔하고, 환자 자기 남편 인공호흡기 하고 있는데 치즈버거 사와가지고 이거 줘도 되냐고. 두 번째, 병원에 잘 안 간다. 일단 병원에 대한 접근성이 되게 떨어져요. 우리나라는 병원도 되게 많고 그냥 당일에 가서 진료받기도 되게 편하잖아요. 미국에서는 뭐 초진이나 아니면 건강검진 같은 거 예약하려면 무려 삼 개월 전에는 해야 되고, 너무 아프거나 급할 때는 urgent care 가면 되는데 거기는 진료비가 진짜 진짜 너무 비싸요. 또 보험이 있는데 그 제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 따라 갈 수 있는 병원이 정해져 있어서 집 앞에 바로 병원이 있어도 제 보험을 받아주는 막 멀리 있는 병원에 가야 될 수도 있고, 제가 아는 사람은 치과 보험이 없어서 신경치료를 못 받아서 발치를 두 개나 했어요. 마지막으로 일회용품을 진짜 많이 쓴다. 어, 제가 간호사로 일하면서 깜짝 놀란 건데 병원의 모든 게 거의 다 일회용품이에요. 심지어 메스나 가위, 켈리 이런 것들 의료기구들도 대부분 일회, 일회용품이고 간단하게 하는 시술용품들은 그냥 다 일회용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물론 이렇게 일회용품을 사용함으로써 감염을 줄이고 환자에게 깨끗한 환경을 제공할 수는 있지만 모잠비크에서 막 거즈 없어서 수술도 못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했던 저로서는 매일매일 쏟아져 나오는 이 일회용품 쓰레기 더미가 참 인상 깊었어요.